오랫동안 지속하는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쁜 얼굴 3년이면 끝난다 이런 얘기를 하셨겠지만 아마 계속 실패하는 사랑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자극적인 게 아니라 일상적에서 오는 편안함을 추구하는 친구 같은 우정에 훨씬 가까워요. 근데 사람들은 열정적인 사랑만이 사랑이라고 여기고 이렇게 편안한 친구 같은 우정을 사랑이라고 여기지 않게 되면서 이 매너리즘에 빠지고 권태에 빠져버려요. 그렇게 되면 너무 안타깝게도 동반자적인 사랑으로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인 사랑을 너무 갈구하다 보면 진짜 사랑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열정적인 사랑에 비해서 욕정의 빈도나 강도가 낮긴 하지만 두 사람은 이 관계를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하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깊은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이 서로에 대한 아주 깊은 신뢰감을 갖고 있죠. 요거는 결혼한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는, 그리고 동반자적인 관계에서의 사랑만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을 오래 지속하기 위해서는 이 동반자적인 사랑을 해야 되는데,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고 혼자 완전히 독립된 상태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안정과 안전을 추구하게 되어 있어요, 인간은. 그래서 대개는 열정적인 사랑을 하다가 곧 있으면 동반자적인 사랑으로 변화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 과정을 받아들이는 게 과연 쉬울까요? 자연스럽게 인정하는 커플들은 오랫동안 연애를 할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관계가 깨지기도 해요. 이 열정적인 사랑을 했을 때 떨림, 흥분감, 설렘이 폭발하는 그 느낌들을 잃어버려서 가슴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얘기해야 되는 애착 스타일은 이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안정형 애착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은 이 과정을 지나오면서 또 하나의 사랑의 형태로 쉽게 받아들입니다. 근데 사랑을 많이 하고 사랑의 유형을 파악했다고 하더라도 사랑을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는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마다 갖고 있는 그런 애착 스타일을 빨리 찾아서 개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정말 안정적으로 깊은 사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한 사람을 오랫동안 사랑을 하려면 사실은 다른 사람을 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모든 세상의 사람들은요, 태어났을 때부터 타인과의 관계 맺기까지 너무 다른 문화와 환경 속에서 자라나요. 당연히 삶의 방식과 가치관이 다를 수밖에 없고, 이게 모든 인간관계에서 기본적인 배경이 됩니다. 연애 기간이 길어지고 권태가 찾아오기 마련이고 설렘과 두근거림은 사라지기 마련이에요. 그러다 보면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데요.
이럴 때 관계를 지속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서로를 비난하고 탓할 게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에 매달려야 돼요. 처음부터 사랑을 잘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경험도 없이 노력도 없이 한 사람을 오랫동안 사랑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더더욱 없어요. 하다 보면 상처도 나고 약한 부분에 근육도 붙고 그리고 다음에 더 잘할 수 있는 요령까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익숙함에 방심하게 되면 크게 엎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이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튼튼한 사랑의 방패를 만드는 둘만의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랑은요, 정의 내리기도 어렵고 정답도 없지만 서로의 틈을 메꿔주고 감싸줄 수 있는 동반자적인 사랑을 할 수 있어야 오래도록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게 사실 열정적으로 불타오르는 게 사랑만은 아니고, 사랑은 나하고 다른 그 사람의 다름을 최대한 존중해주고 그 안에서 실망감, 좌절감도 스스럼 없이 서로 얘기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기꺼이 나쁜 상황이 오더라도 무너지지 않는 것, 이것들은 절대 혼자서 할 수도 없고 혼자 한다고 해서 사랑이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좋으면 일단 만나면 되지. <laughs> 그쵸? 그래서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사랑을 하다 보면 또 이 사랑이 트라우마를 만들고 이 트라우마가 결핍을 만들었다면 이것들을 활용해서 이제는 좀 더 똑똑하고 지혜롭게 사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정적인 사랑으로 시작을 했지만 나중엔 동반자적인 사랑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어떻게 우리가 상대방에 대한 단점, 그리고 약한 점, 그리고 안 좋은 점을 포용할 수 있는가, 남자 여자 둘 다예요. 그리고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소통을 해야지, 서로 남 탓만 하고 비난만 하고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만 하면요, 관계는 절대 회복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올바르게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알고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